자, 제가 이제 수익을 처음 내게 돼가지고 첫 번째 수익은 여러분들한테 돌려줄 건데요. 자, 팬텀포스 VIP 서버에서 할 거고요. 한 판 끝나면 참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서버 닫고 다시 열어서 할 거예요. 그리고 예산은 3000 로벅스 정도 있고요. 하지만 이벤트 하는 날까지 구독자 1500명이 되면 4000 로벅스, 2000명이 되면 5000 로벅스, 10,000명이 되면 10,000 로벅스를 쾌척하겠습니다. 1000 로벅스 투표를 해야 돼. 댓글로. 한 사람당 1000 로벅스 줄까, 500 로벅스 줄까, 200 로벅스 줄까. 그리고 두 번째, 팬텀보스에서는 실력과는 큰 상관없는 컨텐츠. 뭐 예를 들면 게임이 끝났을 때 8등인 사람. 그리고 그러면 알았어. 겜튜브가 못한다고 하니까 선택지는 줄게. 9시는 너무 늦고 한 7, 8시가 괜찮을 것 같아. 7시로 합시다 그러면. 자, 그리고 단 조건이 있어요. 이벤트 도중 격해지면 바로 종료. 어때? 이거는 인정해줘야 돼. 자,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로블록스 무료 로벅스 이벤트 계획 아닙니다. 자, 제가 이번에 수익을 얻게 돼서 그래도 첫 번째 수익은 여러분들한테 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이벤트를 계획해 보려고 해. 자, 첫 번째 이벤트인데 내가 팬텀포스를 주로 하니까 팬텀포스 VIP 서버를 만들어서 할 거야. 할 거고, 자, 글씨 좀 치우자. 팬텀포스 VIP 서버에서 할 거고, 한 판 끝나면 서버 닫고 다시 열어서 혹시 못 오는 사람이 다음 판에 <laughs> 다시 올 수 있도록 다시 열어서 함. 그리고 자, 돈은 지금 현재 계획되어 있는 거는, 잠깐만, 돈은 현재 계획되어 있는 거는 예산은 약 3만원인데, 3만원이야, 3만원 그냥 3만원 좀 넘게. 지금 보자. 3만원 좀 넘겠는데 로벅스를 보면 지금 한 합치면 한 2600 로벅스? 아, 3000 로벅스라고 하자. 그래, 예산은 3000 로벅스 대충. 하지만 조건을 걸 거야. 어떤 조건이냐? 만약에 이벤트 기간까지, 그 이벤트 하는 날까지 뭐 구독자 1500, 구독자 1500명이 되면 4000 로벅스, 2000명이 되면 5000 로벅스. 그러니까 지금 내가 로벅스라고 하는 거는 모르겠다고 생각해봐. 그리고 만약에 10,000명이 되면 될 리가 없겠지? 10,000명이 되면 10,000 로벅스를 쾌척하겠습니다. 어때? 자, 예산은 3,000 로벅스야. 자, 이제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야 돼. 그런 건 없어. 이벤트는 정당하게 할 거야. 자, 첫 번째. 자, 이제 투표를 해야 돼. 자, 첫 번째 투표안은 뭐냐면 한 사람당 1000 로벅스씩을 준다. 아니면 뭐야 이거? 왜 색깔 왜 이래? 아, 이런? <laughs> 몰라. 뭐이? 잠깐만. 아니고. 아, 이거구나. 아니면 안 줘, 안 줘, 안 줘, 안 줘. 아니면 한 사람당 500 로벅스씩 준다. 그러면 1000 로벅씩 주면 이제 3000 로벅스를 예를 들면 3명이 받을 수 있겠고, 이제 500 로벅스를 주면 더 많은 사람이 받을 수 있겠지? 아니면 200 로벅스. 이거를 이제 댓글로 투표할 거야. 유튜브 영상으로 올릴 거거든. 댓글로 투표해 주세요. 그러니까 1000 로벅스를 주면 더 많은 사람이 받을 수 있고, 500 로벅스를 제일 적은 사람이 받을 수 있지만 제일 많이 받을 수 있고, 무슨 말이야? 제일 적은 사람이 한 번에 많은 양을 받을 수 있고, 500 로벅스가 내가 봤을 땐 제일 적당한 것 같아. 이제 많은 사람한테도 줄 수 있으면서 적당한 액수를 주고, 200 로벅스는 이제 진짜 모두에게 뿌리는 거네, 거의 사실상. 그리고 두 번째 아이디어. 자, 그리고 두 번째 아이디어는 아마 내가 그래서 그룹도 만들었잖아, 나눠주려고. 두 번째 아이디어는 팬텀포스에서 실력과는 큰 상관없는 컨텐츠. 지금은 안 할 거야. 조금만 이따 나중에. 우선은 해보고. 자, 팬텀포스에서 실력과는 큰 상관없는 컨텐츠를 투표 받을 거야. 자, 예를 들면 어떤 거냐면 뭐 VIP 서버에서 할 거니까 어떤 예가 있을까? 실력이랑 상관없는 컨텐츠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실력, 그 팬텀포스 레벨 따라 될까봐 실력과는 상관없는 컨텐츠를 생각하는 거야 지금.
예를 들면 이런 거지. 한 판에서 게임 플레이 게임이 끝났을 때 각 팀 8등인 사람, 이런 거는 사실 실력보다는 운이 크겠죠. 뭐 수류탄 던져 이런 거는 이제 댓글로 한번 의견을 받을게요. 팬텀포스에서는 실력과는 큰 상관없는 컨텐츠. 자, 그리고 언제 할진 모르겠지만 토요일 아니면 일요일 하게 되면 아마 2시쯤 예정. 팬텀포스에서 가위바위보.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 자, 정리해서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제가 이제 수익을 처음 내게 돼가지고 첫 번째 수익은 여러분들한테 돌려줄 건데요. 자, 팬텀포스 VIP 서버에서 할 거고요. 한 판 끝나면 참가 못한 사람들을 위해서 서버 닫고 다시 열어서 할 거예요. 그리고 예산은 3,000 로벅스 정도 있고요. 하지만 이벤트 하는 날까지 구독자 1,500명이 되면 4,000 로벅스, 2,000명이 되면 5,000 로벅스, 10,000명이 되면 10,000 로벅스를 쾌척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10,000명 되면 10만원 넘게 나가겠네. 아, 나갈 될 리가 없으니까. 그리고 한 사람당 1,000 로벅스 투표를 해야 돼. 댓글로. 한 사람당 1,000 로벅스 줄까, 500 로벅스 줄까, 200 로벅스 줄까. 그리고 두 번째, 팬텀보스에서는 실력과는 큰 상관없는 컨텐츠. 뭐 예를 들면 게임 끝났을 때 8등인 사람. 그리고 그러면 알았어. 겜튜브가 못한다고 하니까 선택지는 줄게. 토요일, 일요일 2시쯤 예정. 그리고 금요일, 금요일은 좀 힘든데. 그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누구한테 이렇게 주는 거는 그렇게 하면 내가 돈 받은 사람이 많잖아. 금요일 몇 시가 좋을까? 아, 금요일? 아니면 시간도 정하자. 토요일, 일요일 2시, 오후 2시, 오후 6시? 이렇게 합시다. 시간도 정하고 요일도 정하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자, 여러분들의 많은 6시 넘어서 7시로 할까? 9시는 너무 늦고 한 7, 8시가 괜찮을 것 같아요. 7시로 합시다. 그러면 7시로 하겠습니다. 투표 내용을 보고 참가하겠습니다. 아니야. 자, 그리고 단 조건이 있어요. 이벤트 도중 격해지면 바로 종료. 어때? 이거는 인정해줘야 돼. 이벤트 도중 격해지면 약간 막 서로 막 언쟁이 오가거나 그럼 바로 종료합니다. 그냥. 알았지? 이건 이해해줘야 돼.
빨간 글씨로 해야지. 아, 그 이벤트 디자인 너무 좋다. 자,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시간도 그래서 투표할 수 있어. 2시 할지 7시 할지. 자, 21세기에 걸맞는 디자인 PPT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했고 다들 다음에 봅시다.